수련의 통쾌한 복수는 이루어졌고 단테는 감옥에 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속이 시원해?
나애교를 죽였다는 완벽한 알리바이 때문에 쉽게 나오지는 못하겠지만 규진이 단테에게 자기 로펌에 의뢰하면 나가게 해주겠다고 장담했고 어떻게든 나오려고 발버둥칠 조단태인데요. 시즌3를 위해 결국 단테는 다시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통쾌한 복수 뒤에 찜찜한 부분은 진분홍의 존재인데요. 모든 일이 끝나자 로건은 진분홍에게 수고했다면서 이제 미국으로 갈 거죠? 하고 물어보았고 진분홍은 생각해봐야죠 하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습니다. 자신은 남아서 다른 할 일이 있다는 듯 말이죠. 진분홍은 로건이 보낸 스파이였으나 서진의 집에서 스파이로서 크게 한 일은 없어 보였고 내내 어두침침한 야릇한 표정으로 정체를 의심하게 만들었죠. 진분홍이 서진의 집에서 한 일은 은별에게 정체 모를 약을 먹인 것과 청하예술제 날 은별이랑 서진이 드레스 버리러 나갔고 다시 새 드레스를 맞췄다는 걸 로건에게 보고한 것 외에는 특별히 없는 것 같고요. 시즌2 마지막에서 진분홍이 선의 편은 아니라는 점은 확실해졌고 정체가 도대체 무엇이냐 하는 것인데요. 처음에는 단테의 스파이일까 의심해보았지만 단테가 알고 있는 게 하나도 없기에 아닌 걸로 결론 지었습니다. 진분홍은 은별이를 돌보면서 은별이에게는 진심인 듯 보여졌죠. 은별이 힘들 때마다 안아주고 위로해주는 모습이 로건의 스파이로서의 모습만은 아니었는데요. 로건 스파이는 서진의 집에 들어오기 위한 수단이었고 진짜 목적은 따로 있어 보입니다. 리뷰퀸의 뇌피셜에 의한 예상에 의하면 진분홍은 주혜인의 친모 같습니다. 단테가 미혼모의 딸인 혜인과 바꿔치기 해버렸죠. 그 당시 혜인이는 아프게 태어나 혜인의 친모는 아기를 키울 수 없는 상황이었고 단테에게 돈을 받고 아기를 내어준 듯 싶습니다. 하지만 아기를 잃은 슬픔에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오던 혜인의 친모는 아기가 미국에 입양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기를 찾으러 미국으로 갔지만 찾지 못했죠. 아기를 버렸다는 죄책감과 아기에 대한 그리움으로 혜인의 친모는 점점 미쳐갔던 겁니다. 미국에서 로건의 집에서 일하던 중 로건의 부탁을 받고 서진의 집에 스파이로 들어가 은별을 보살피게 된 거죠. 은별이 자신의 아기와 나이도 같고 성별도 같고 은별을 자신의 아이처럼 생각하게 되고 은별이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도 네가 사람이야?
한 사람에게 집착하는 건 양집사와 비슷하네요. 은별은 깨서부터 잘 때까지 진분홍과 함께하며 점점 진분홍에게 세뇌되어 갑니다.
진분홍은 스카이캐슬의 주영쌤과 비슷한데요. 주영쌤도 아이를 세뇌시키고 결국 망가뜨리죠. 진분홍이 은별을 진심 사랑해서 소유하려는 집착인지 아니면 결국 은별이를 파멸시키고 싶어하는 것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은별이에게 너희 엄마도 돼주고 아빠도 돼줄게 하는 대사에서는 은별을 죽은 자신의 딸 대신으로 여기는 듯하네요.
내가 너 같은 계집애한테 질 듯 싶어?
서진은 감옥에 들어갈 테고 진분홍을 차단하지는 못하니 당분간 진분홍은 은별과 함께 지내며 자신의 욕망을 드러낼 것 같습니다. 시즌3에서는 진분홍의 악행과 정두만 대표의 복수, 출소한 유동필의 활약, 마리탕 사모님의 활약이 전개되어 질 걸로 예상됩니다. 시즌3도 시즌2만큼 흥미진진한 전개가 될지 기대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